승소하고 나니까 성공보수금 안 주시는 박댕재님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화해권고 결정 설명드릴게요. 조정이나 화해가 직접 성립되면 조정조서 또는 화해조서가 작성되고 이것은 판결과 같은 효력이 있어요. 그런데 조정기일이나 화해기일에서 당사자 간에 명시적인 화해나 조정이 되지 않았더라도 담당 조정위원이나 판사는 조정이나 화해를 하라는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요. 이것을 조정을 갈음하는 결정, 강제조정 결정, 화해권고 결정이라고 해요. 이것은 받고 나서 양쪽이 다 이의 신청을 하지 않으면 확정되어 판결과 같은 효력이 인정되는 것이고요. 이의 신청을 한쪽이라도 하면 효력이 상실되는 것이에요. 승소하고 나니까 성공보수금 안 주는 박댕재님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과 누나를 같이 제가 대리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누나는 정상적이고 좋은 분이셨어요. 항상 저보고 열심히 해주어서 고맙다고 했고요. 알고 보니 착수금, 성공보수금의 일부, 감정료 모두 누나가 부담했고 박댕재님은 한 푼도 부담을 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와 박댕재님 누나 이렇게 있는 톡방에서 누나에게 너라고 하면서 엄청 비난을 하더라고요. 저는 누구든지 말할 때 항상 저라고 호칭하는데 박댕재님은 나이도 저보다 상당히 젊을 텐데 항상 나라고 하더군요. 어쨌든 다음에는 제가 성공보수금 청구 소송한 거 설명드릴게요. 승소하고 나니까 성공보수금 안 주는 박댕재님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결국은 일 년 가까이 기다려드리다가 소송을 제기했어요. 그런데 박댕재님은 온갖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자신이 지급할 돈이 없다고 했어요. 상속재산 분할해서 부동산에 대한 감정을 했는데 사실은 감정할 필요가 없었음에도 제가 성공보수금을 많이 받기 위해 감정을 했다는 주장이었어요. 이거 근거 없는 댕댕이 소리고요. 박댕재님은 또한 자신에게 청구하지 말고 누나만을 상대로 청구하라고 주장했고요. 이것도 아무 근거 없는 주장이었고요. 게다가 저희 불성실하고 불법적인 변론으로 인해 손해를 입었으니 그 손해로 오천여만 원을 지급하라는 반소를 내더라고요. 또 실무에서는 거의 없고 인정되지도 않을 중간 확인의 반소라는 것도 냈고요. 승소하고 나니까 성공보수금 안 주는 박댕재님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박댕재님은 제게 반소를 두 건이나 제기했다고 설명드렸어요. 저도 제가 이런 사건 직접 하기가 싫어서 친구 변호사를 선임했어요. 솔직히 자기 사건을 하면 스트레스도 좀 받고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청구한 금액은 한 천육백만 원 정도였는데 박댕제님이 반소로 두 건을 냈어요. 정확히 모르겠으나 제가 낸 사건 그리고 박댕제님이 낸 두 사건의 소가를 합하면 일억 원도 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변호사를 선임했으니 박댕제님은 소송에서 지면 제게 변호사 비용을 물어주셔야 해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승소하고 나니까 성공보수금 안 주는 박댕제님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최근에 판결이 선고되었는데 어떻게 났을까요? 당연히 원고 전부 승소 판결이 선고되었고요. 피고가 낸 반소는 모두 기각 또는 각하되었어요. 그런데 이분은 참 성격이 대단한 게 즉시 항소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제가 위임한 일심 변호사를 다시 선임할 것이고요. 그러면 제가 받을 것은 성공보수금 약 천육백만 원, 그리고 한 달에 일 퍼센트의 이자, 그리고 이것은 제가 받는 것은 아니나 제가 선임한 변호사가 변호사 비용으로 이심까지 다 이긴다면 한 이천만 원 가까이 비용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이길 거고요. 박댕제님은 만용을 부리다가 한 이천만 원 날릴 것으로 보입니다.